안녕하세요. 우리 전주남문교회 청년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로써 3월의 마지막 주일을 우리가 또 마지막 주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2021년 벌써 3개월이 다 지나가고 또 따뜻한 봄이 되어 여기저기 봄꽃이 피고 이렇게 봄의 기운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데 여전히 코로나 상황이 여의치 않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또 기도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끈을 놓지 않고 끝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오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화해하지 못한다면 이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이번 3월 한 달간 우리는 공동체 갈등에 대해서 우리가 접근해 보았습니다. 고집을 앞세우고 또 다름을 이해하지 못하고 또 지나친 탐욕으로 이득을 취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개인의 문제가 공동체의 어려움으로 확장돼가는 그러한 어떤 갈등의 단계들을 우리가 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난제 속에서도 이것을 극복해 낼 수 있는 삶의 모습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 해결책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은 바로 화해라는 삶을 접근해 보고자 합니다. 특히 화해하지 못했을 때 생기는 삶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화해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중요성을 좀 깨달아가는 시간 되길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공동체에서 화해의 의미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화해라고 하는 그런 것은 선행 조건이 필요합니다. 앞서 나눴듯이 갈등이라는 요소가 있어야 다음에 화해로 이어지는 것이죠. 갈등이 없다면, 싸움이 없다면 화해라는 것은 애초에 필요하지 않을 단계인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화해 이전에 갈등이 없는 상태가 더 좋은 것이겠죠. 하지만 이 갈등이 없을 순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갈등을 계속 키워갈 수도 없는 것이죠. 따라서 갈등을 통한 공동체의 위기 속에서 이것을 해결할 그런 삶의 모습이 화해에 있다는 것입니다. 화해는 갈등을 해결하고 화합할 수 있는 공동체가 가져가야 될 기회인 것이죠. 하지만 화해하지 못했을 때 갈등은 지속되고 분열은 가속화됩니다. 약 3000년 전 이스라엘이 나누어진 이유 중에 분명 화해하지 못한 그런 이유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신약시대도 어떻습니까? 여러 갈래로 나누어진 그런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 안에서도 화해하지 못하는 장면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또한 2000년의 기독교 역사를 들여봐도 어떻습니까? 분열의 역사는 지속됩니다. 즉 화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이는 한국 기독교의 그런 역사 속에서도 화해하지 못하는 분열의 역사를 우리가 찾아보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헤아리지 못하는 그런 수많은 교단과 교파, 거기에 이단까지 더해지는 그러한 교계의 현실을 보게 됩니다. 종교뿐만 아니죠. 사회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어떻습니까? 우리는 화해하지 못하는 그런 역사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남북 분단의 현실이 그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수많은 분열의 역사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역사들 속에 우리는 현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봅시다. 만약 그 분열 가운데서도 이들이 어떤 공동체들이 화해했다면, 그랬다면 아마도 수많은 역사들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따라서 화해하는 그런 공동체, 그것은 바로 역사를 바꾸는 중요한 일인 것이죠. 아마도 기독교를 대표하는 가르침은 사랑일 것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표현한 말이기도 하죠. 하지만 또 한 가지 배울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화해입니다. 근데 독일의 대표적인 신학자 칼 바르트는 그의 화해론에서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화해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화해자로 오셨다라는 것이죠. 이런 의미를 잘 살린 것이 아마 오늘의 말씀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화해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평화의 소식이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화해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최근 시장 선거를 위해서 단일화하는 후보자들, 그런 정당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런 정치인들이 하는 그런 화해의 모드, 그런 것을 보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 이면에 정치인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욕망, 정치적 욕망을 위한 목적을 갖고 그들은 이렇게 손을 잡아 나아가는 것이죠. 기독교 화해, 또 예수 그리스도의 화해는 그것과는 전혀 다른 그런 일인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즉, 기독교에서 말하는 화해, 바로 어떠한 이면에 숨겨진 욕망과 어떤 의도 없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우리 안에 평화를 찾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화해라는 것이죠. 그 화해야말로 어떻습니까? 공동체의 갈등을 진정으로 극복해내는 것임을 우리는 마지막으로 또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종려주일을 기점으로 우리가 고난주간에 접어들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사순절의 최정점에 다다른 것, 바로 고난주간인데요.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그 고난을 받으셨던 이유, 바로 그 속에 사랑의 의미, 또 화해의 의미, 그 의미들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다시금 기억하면서 우리가 좀 더 화해하면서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끼면서 그 고난에 조금 더 동참해 보면서 보다 의미 있는 고난주간의 삶들을 우리가 살아가길 소원합니다.